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사 주간 걷기, 보행에 얽힌 이야기를 풀어나가게 될 저는 제일정형외과병원 관절센터 정진화 원장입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인간의 직립보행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 합니다. 직립보행의 사전적인 뜻은 이렇습니다. 사지를 가지는 동물이 뒷다리만을 사용하여 등을 꼿꼿하게 세우고 걷는 일. 네, 주로 인간이 이동하는 형태가 바로 직립보행입니다. 그런데 두 발로 걷는 다른 동물들도 있긴 있습니다. 인간과 가장 비슷하다는 동물인 침팬지는 두 발로도 네 발로도 걷습니다. 하지만 침팬지와 비교했을 때 인간은 보행의 무게중심이 앞쪽이 아닌 중심부에 오는 안정된 직립보행을 한다는 점에서 확실히 구별됩니다. 이천십이 년 과학저널 네이처지에 실린 글을 보면 직립보행 이전 원시 인류의 엄지발가락은 마치 엄지손가락처럼 다른 발가락들과 마주잡을 수 있는 구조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최초의 직립보행 인류로 알려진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아파렌시스의 엄지발가락은 현존 인류처럼 다른 발가락과 평행을 이루면서 전방을 향하게 변화되었고, 보행 시 체중의 육십 퍼센트를 지탱해주면서 비로소 직립보행이 실현됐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 다리로 버티고 똑바로 걷는 직립보행이 가능한 인류가 지구상에 등장한 것은 기원전 사백만 년 전이라고 합니다. 그 전까지 인류는 다른 동물들처럼 팔까지 사용해서 보행했고 점차 두 다리로 서게 됩니다. 어린아이를 키우다 보면 인간의 진화 모습을 알 수 있다, 그런 말도 있는데요. 네 발로 기어다니던 아이가 두 다리로 버티고 일어섰을 때의 그 감동, 아마 잊을 수 없으실 겁니다. 그러다가 두 다리로 걷게 됐을 때 그땐 아이에게도 부모에게도 새로운 세상이 열리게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인류가 똑바로 서서 걷기 시작하면서 새로운 세상이 열렸습니다. 직립보행을 하게 되면서 인간이 얻은 것과 잃는 것은 무엇일까요? 얻은 것은 자유로운 이 두 손으로 도구를 사용할 수 있게 됐다는 겁니다. 자유로운 손과 도구가 있으니까 사람보다 더 큰 동물들을 사냥하면서 무리를 유지할 수 있고요. 자유로운 두 손으로 열심히 일을 해서 생산력을 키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도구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쩌면 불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불의 사용은 엄청난 변화를 몰고 왔죠. 추운 곳에서도 살 수 있게 되고 사냥한 고기를 요리할 수도 있게 됐습니다. 이런 변화는 점차 인간이 언어를 사용하고 글자까지도 만들게 했습니다.
인간이 두 발을 이용해 곧게 서서 걷는 것은 이렇게 놀랍고 엄청난 변화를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좋은 일만 일어난 것은 아닙니다. 직립보행을 하는 인간의 숙명과도 같은 질병이 생겨난 것이죠. 바로 디스크라고 부르는 추간판 탈출증 등을 포함한 여러 가지 허리 통증을 유발하는 병들입니다. 서서 생활하는 동안에 허리는 중력에 대항해 몸을 곧게 세우기 위해 쉬지 않고 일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상당한 부담을 받게 되죠. 만약 두 발로 서지 않고 네 발로 걷는다면 어떨까요? 네 발로 척추를 지탱한다면 체중 부하가 줄어들게 됩니다. 실제로 척추가 수평일 때와 수직일 때 압력 차이는 어느 정도일까요? 자, 여기 재미있는 연구가 있습니다. 척추 추간판 연구의 선구자인 나셈스는 다양한 부하 조건에서 삼 번, 사 번 요추 사이에 발생하는 압력을 측정하는 장치를 고안을 했고, 이 장치로 사람의 자세에 따라 디스크 압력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실험했습니다. 연구 결과 똑바로 서 있을 때 압력을 백으로 본다면 누웠을 때, 그러니까 척추를 수평으로 만들었을 때 압력은 이십오, 옆으로 돌아 누웠을 때 압력은 칠십이었는데요. 누워있을 때가 서 있을 때보다 척추에 가해지는 압력이 낮았습니다. 현대인들은 잠자는 시간을 빼곤 대부분 서 있거나 앉아서 생활하죠. 또 다른 연구에 따르면 앉아있을 때가 서 있을 때보다 척추에 일 점 오 배 정도의 압력이 더 가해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것도 똑바로 앉아있을 때가 일 점 오 배이고 앞으로 숙이면서 앉아있으면 두 배 가까이 부하가 증가합니다. 생각보다 엄청난 차이죠. 그러니까 좋지 않은 자세와 습관을 갖고 있다면 허리가 받는 부담은 가중되고 허리를 점점 병들게 할 겁니다. 허리만이 문제일까요? 온몸의 체중을 받아내고 있는 이 무릎 관절의 통증 역시 직립보행으로 인해 괴로운 부위인데요. 물론 네 발로 걷는 동물 역시 무릎에 관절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집에서 기른 강아지에게 관절염이 생기기도 하죠. 하지만 두 다리로 버티고 섰을 때 무릎에 가해지는 힘의 크기는 훨씬 큽니다. 결국 인간이 두 다리로 똑바로 걷게 되면서 척추와 관절의 질병은 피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허리 아프고 무릎 아프신 분들, 직립보행을 하는 인간이기 때문에 당연히 그럴 수 있습니다. 인간이 두 다리로 걷게 되면서 얻게 된 또 하나의 질병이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치질입니다. 치질은 심장과 항문의 높이가 비슷한 네발 동물에게는 거의 없다고 하네요. 인간은 곧게 서기 때문에 하중이 허리와 항문 주변에 집중되어서 항문 쪽이 바깥으로 빠지기 쉬운 구조가 됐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발.
이 온몸을 견뎌내고 있는 발도 마찬가지겠지요. 다른 동물들처럼 발이 네 개였다면 그만큼 분산되는 힘이 있을 텐데 두 발로 버티고 서서 걷는다는 게 사실 발에게는 엄청난 고통을 주는 일일 겁니다. 여러 가지 발 질환 역시 바로 직립보행으로 얻게 된 필연적인 결과입니다. 똑바로 서서 걷는 직립보행에 관한 이야기 재밌으셨나요? 다음 시간에는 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온몸을 버텨내고 있는 발에 얽힌 이야기 기대해주세요.